넷플릭스 다들 아실 텐데 넷플릭스에서 하우스 오브 카즈라는 드라마를 어떻게 제작하게 됐는지에 관한 스토리였습니다. 이 하우스 오브 카즈라는 게 넷플릭스 시리즈의 첫 번째 시리즈물입니다. 한 십 년쯤 이제 된 걸로 기억하는데, 이 넷플릭스에서 이제 처음 보급사 아닌 배급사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제작사로 바꾸는, 이제 역할을 바꾸는 일을 할 때 비즈니스적인 이제 투자를 얼마나 많이 해야 되는데 얼마나 이게 열심히 고려해서 만들었겠어요. 그래서 넷플릭스에서 이제 제일 잘하는 일은 이 사람이 보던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들을 데이터를 받아다가 어떤 다음 볼 거 추천해 줄까, 다음 볼 걸 추천해 주는 건 추천 모델에 대해서 넷플릭스가 많이 고민을 해왔을 겁니다. 자, 그 당시 뉴스를 보면은 이천오백만 명의 이용자들의 데이터를 썼다라고 돼 있는데 지금은 훨씬 더 많은 데이터가 나오겠죠. 그래서 재생, 되감기, 지금까지 봤던 데이터들, 어떤 걸 봤는지 어떤 건 안 봤는지, 얼마나 빨리 끝냈는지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가 나올 건데, 이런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통계적 모델링을 세우고, 이 모델링을 가지고 보니까 지금 이 하우스 오브 카즈라는 제작물이 우리 시청자들에게 인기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걸 판단했다라는 것이죠. 자, 이게 어떤 비즈니스적인 효과를 냈을까 생각해 보면은 방송국에서 어떤 본방송을 편성할 때 테스트 방송을 좀 많이 합니다. 그래서 파일럿 방송 이런 것들을 해서 이게 좀 인기가 있겠다 싶으면은 그제서야 이제 본방송으로 편성을 많이 해주는데, 테스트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이제 비용이 들 거예요. 그래서 하우스 오브 카즈 제작진도 마찬가지로 이 시리즈물 가지고 여러 방송국 찾아다녔는데 본방송으로 올라가기 되게 힘들었다고 합니다. 자, 넷플릭스에서는 이걸 판단할 때 테스트 방송을 만들지 않고 데이터에 기반해서 분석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리즈를 첫 번째 넷플릭스 시리즈로 만들 수 있겠다라고 결정했다라고 하는 것이죠. 자, 이런 데이터 분석 사례들을 많이 봤을 때 어, 이런 데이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우리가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끌어낼 수 있고 결국은 매출 상승 혹은 이제 회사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결정으로 이룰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